아, 이거 진짜 근데 엄청 크다, 백합이. 어, 백합 사이즈가 와, 남다릅니다, 여러분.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열다섯 번째 해루질을 하러 왔습니다. 오후에 비가 와서 조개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조개를 잡으려고 이렇게 늦은 시간에 나왔습니다. 자, 어복 있는 남자 복남이, 자, 얼마나 복이 많은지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바다로 돌격! 아, 오늘 오후에 비가 와서 오늘 해루질을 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조개를 잡고 싶어서 이렇게 야밤에 뛰쳐나왔습니다. 근데 물이 엄청 안 빠졌네요. 아, 여기 뻘인데, 아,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댓글을 보니까 참 댓글이 고마운 게 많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비가 오는 날은 조개들이 많이 나와 있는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믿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조과가 좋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여러분. 조개 많이 잡고 돌아갈 수 있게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와, 이 허벌판에 저 혼자 있다라는 게 느낌이 묘합니다. 아, 아까 전에 누가 온 거예요. 누가 와서 봤더니, 아, 그 남자 두 분, 남녀가 두 분이 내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좋아한 거지. 아, 그래도 같이 해루질 하실, 하실 건가 보다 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둘이 막 껴안고 뽀뽀하고, 아, 막 그러시더라고요. 아유, 진짜. 아유, 가질 그랬어. 아유, 여길 왜 와? 아유, 분위기 잡기는. 아유, 그죠, 여러분? 아, 그래도 쓸쓸한 바다를 혼자 이렇게 해루질을 하게 됐습니다. 어, 오늘은 왜 조개가 안 보이지? 어, 이게, 이게 아닌데? 어, 조개 잡으러 온 건데. 오늘 조개가 한 마리도 안 보이네. 큰일이에요, 여러분. 또 뒤집어져 있네. 어, 얘네들. 이게 참골뱅이? 놔주고 가겠습니다. 작아서. 이런 데서 골프공을 보네. 와, 골프공 하나 잡았습니다. 자, 획득. 오늘 물때가 백십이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은 코스로만 해서 해루질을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 그렇지. 백합이. 아, 그래. 이렇게 나와 있어야지. 아, 이거 진짜 근데 엄청 크다, 백합이. 와. 아, 그래. 백합이 이렇게 나와 있어야지. 여러분, 백합을 잡았습니다. 나이타. 와, 근데 백합이 저렇게 크다고?
어, 여기 백합이 있겠어. 어, 백합. 어, 제대로 봤습니다. 백합. 자, 여기, 어, 여러분, 어, 사이즈 좋아요. 어, 좋습니다. 백합. 아, 좋아요. 백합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야, 사이즈 좋네요. 아, 백합을 또 획득했습니다. 우후. 어우, 여러분, 어우, 어우, 백합 사이즈가, 와, 남다릅니다, 여러분. 와, 어, 백합 사이즈가 좋아요. 유월 이십일일부터 인천 지역, 경기 지역은 낙지 금어기입니다. 지금 쭈꾸미도 금어기, 금어기고요. 그러니까 잡으시면 안 됩니다. 그때부터는. 다음 물때부터는 절대 잡으시면 안 돼요. 걔네들도 알 낳고 새끼 까고 우리 다시 보려면 여러분들도 좀 참아 주셔야죠. 그죠? 자, 여러분, 아무도 하고 계신 분이 없어요. 저 혼자 있어요. 무서워. 어, 내 생각과 다른데 큰일 났네. 어, 내일 아침에 백합조개를 끓여 먹으려고 그랬더니 백합은 다 어디 가고, 백합이 비가 오면 백합이 나온다 그랬는데 낮에 더 잘 나오고 밤에 덜 나온다고 했는데 슬프다. 바다에 왔으면 뭐라도 건져 가야 되겠죠? 실하고 알찬 놈으로 걸어 가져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낙지를 잡고 났더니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렇게 낙지 낙지 하다가 낙지를 잡으니까 아유, 사는 것 같아요. 그 낙지는 와이프가 그 밤에 다 먹어버렸습니다. 두 마리를 다. 맥주와 어찌나 좋아하시던지. 아, 그런 모습이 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잡는 사람, 먹는 사람. 저는 많이 먹지는 않아도 잡는 걸 좋아하고 와이프는 먹는 걸 좋아하니까 아, 딱이었어요. 낙지 그깝게 뭐라고. 더 잡아다 주겠어. 어, 요거 사이즈 괜찮네요. 어, 그렇지. 아, 요런 게 나와줘야지. 아, 좋아요. 이게 있겠죠? 딱 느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 좋네요. 아, 여기 사이즈 좋은 게 있네, 그래도. 아, 소라. 어이구, 나쁘지 않네요, 여러분.
요거는 작아서 작아서 놔주겠습니다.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내가 해루질을 못하지. 여러분 맞죠? 제가 해루질을 못하겠죠? 와, 해루질을 하는 사람이 정말 저 빼고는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와, 이렇게 물고기들이 어망에 잡혀 있어요. 근데 고동들이 막 뜯어먹고 있어요. 와, 불쌍하다. 살아있는데. 자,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음, 그나마 사이즈 괜찮습니다. 그나마. 그나마. 아이고, 소라들이 너무 작아요. 소라가 너무 작아요. 그죠? 이거 놓고 가겠습니다. 더 커서 오자. 자, 골뱅이 사이즈. 아, 그냥 소스합니다. 소스예요. 오, 여러분, 여기 요거 요거 요런 것들은 분명 있다니까요. 아, 어이, 소라 하나 획득. 사이즈 괜찮네요. 자, 여기 소라 하나. 음, 그냥 소스. 큰 것도 아니고 작은 것도 아니고. 어우, 여러분, 야, 이거 이거 있다. 아, 그렇죠. 사이즈 보세요. 아, 나쁘지 않다니까요. 아, 좋습니다. 아, 이 소라가 사이즈가 좋았어요. 딱, 딱 들어가 있더라고요. 여기 보이시죠? 야, 소라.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옆에 여기 있었어요. 아, 좋습니다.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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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바로 골뱅이 구멍. 야, 근데 너무 작다. 왜 이러지? 골뱅이가 왜 이렇게 작지? 아, 이쪽에서 놀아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안 빠져서. 오늘 백합 잡아서 편하게 갈 줄 알았더니 이 고생을 하네요, 여러분. 이 고생을 해요. 이게 아니었는데. 아이고, 이거 쏙구멍인가 보다. 아이, 쏙이죠, 여러분? 쏙. 쏙이죠, 쏙. 자, 쏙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장갑을 새로 샀는데 영흥도 낙, 낙지 잡는다고, 영흥도에서 낙지 잡는다고 여기가 또 찢어진 거 있죠. 참, 한 번 쓰고 찢어졌어요. 와, 진짜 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이, 소라를 또 잡았습니다. 와, 어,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요. 어, 좋습니다, 소라. 아이고, 이거 개까지겠죠? 어휴.
갯가재. 자, 여러분, 갯가재를 잡았습니다. 어, 얘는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요. 어, 사이즈 괜찮은 놈 잡았습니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여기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놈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아이, 괜찮습니다. 여기도 작네요. 놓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물이 들어옵니다. 안전하게 간조 시간에 딱 맞춰서 바로 나갑니다. 자, 오늘 즐거운 해루질이었고요. 자, 백합 미션은 실패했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언제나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저 해루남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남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션 실패. 아, 짜증난다 진짜. 갑니다.